우리가 평소에 핸드폰으로 찍은 일상사진으로도 하루 평균 오에서 십만 원 정도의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. 유튜브에 부업을 검색해보시면 다양한 부업 영상이 나오실 텐데요. 아마 여러분께서 현재 다양한 부업을 접하셨겠지만 이번 소개해드릴 부업은 여태까지 몰랐던 부업일 거라고 생각합니다. 요즘은 휴대폰 하나만 있으면 누구나 사진작가가 될 수 있습니다. 휴대폰으로도 충분히 수익을 내실 수 있다는 것이죠. 내가 평소에 찍은 사진으로 부업하는 방법, 지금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초보자도 바로 시작하실 수 있으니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부업은 상업용 이미지 사이트 크라우드픽을 이용한 수익 창출 방법입니다. 크라우드픽에서는 평소에 찍은 사진들을 사고 파는 것이 가능합니다. 크라우드픽의 장점은 따로 설치하지 않고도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. 검색창에 크라우드픽을 검색하셔서 들어가시면 됩니다. 평소에 찍은 음식 사진들, 일상 사진들, 풍경 사진들이 갤러리에 다들 많이 쌓여 있으실 텐데요. 바로 이걸 이용해서 수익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. 갤러리를 정리하는 겸 크라우드픽에 작가 등록을 해서 사진을 올려봤는데 무려 백오십만 원의 수익을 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. 정말 아무 생각 없이 찍은 사진들로도 이렇게 쉽게 수익을 보실 수 있으니 효율적이기도 하고 정말 사진작가가 된 것 같은 기분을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작가 등록 후 크라우드픽에 올릴 사진을 고른 후 사진을 올려두면 해당 사진이 필요한 사람이 구매를 해서 수익이 들어오는 구조입니다. 사진 한 장당 최대 금액이 만 원까지도 붙기 때문에 사진만 잘 찍어서 올린다면 정말 쉽고 쏠쏠하게 벌 수 있는 부업입니다. 만약 사진을 등록했는데 수익이 생각보다 나지 않는다면 홈페이지 내 랭킹 순위권에서 인기 작가분들이 어떤 사진들을 올렸는지 참고해서 사진을 등록하는 것도 수익을 올릴 수 있는 방법입니다. 인기 작가분들 중에서는 몇 천만 원을 벌어가시는 분들도 있다고 합니다. 추가로 상단 배너에 이미지 요청을 눌러서 들어가면 다른 사람들이 본인에게 필요한 사진을 요청하는 공간이 나옵니다. 요청한 사진에 맞게 사진을 찍어서 바로 판매하면 즉흥적인 수익도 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가끔 이벤트성으로 공모전도 진행하는데 상금이 적지 않으니 기회가 되면 참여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작가 등록 후 사진을 올리기만 하면 되니 매우 간단하면서도 쉬운 부업 방법입니다. 하지만 단점으로는 수수료가 꽤 나간다는 건데요. 판매 금액의 오십 퍼센트 정도를 수수료로 가져간다고 합니다. 예를 들어 사진 한 장에 팔백 원이면 수수료 오십 퍼센트를 가져가고 사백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최소 출금 가능 금액은 오천 원이고 출금 신청 금액 상관없이 사업소득 신고 후 삼 점 삼 퍼센트 사업소득세 차감해서 지급한다고 하니 이 점 참고해주세요. 이미지 업로드 후 등록까지의 심사 기간은 평균적으로 약 이 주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. 한 번에 여러 장 업로드가 가능하니 이왕이면 미리미리 사진을 많이 올려두는 게 좋겠죠? 예외적으로 동영상으로는 수익 창출이 불가능하니 이 점 미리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찍어둔 사진으로 간단하게 수익 창출이 가능한 크라우드픽을 이용한 부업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. 평소에 사진을 많이 찍으시거나 사진 찍기가 취미인 분들은 갤러리에 쌓여있는 사진들을 이용해서 부수적인 수입을 얻어보는 건 어떨까요? 요새 사회는 아주 다양한 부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자신 본인에게 맞는 부업을 찾는 게 가장 중요한 핵심이겠죠? 시작이 반이라고 생각합니다. 가만히 계신다고 달라질 건 하나도 없습니다. 진행해 보시다가 어려운 부분이 있으시다면 영상 댓글에 링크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도 더 다양하고 유익한 부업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꾹 눌러주세요. 지금까지 돈벌레 채널이었습니다.